안녕하세요. 게임 해설가 김동준입니다. 신인류 생존 배틀 아레나 이터널 리턴. 승리를 하기 위해서는 꼭 알아야 할 플레이 가이드 심화편을 시작합니다. 이터널 리턴에는 숙련도 시스템이라는 게 있습니다. 각 실험체는 휴식을 제외한 모든 행동에서 다양한 숙련도를 얻게 되는데요. 이 숙련도는 게임 중 V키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몇 가지 설명드리면 아이템 제작을 통해서는 아이템 숙련도를 올릴 수 있고, 이 아이템 숙련도는 아이템의 효율, 즉 능력을 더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 또한 음식 제작을 통해서 최대 체력을 증가시킬 수 있는 숙련도를 얻을 수 있고, 신발 아이템 제작이나 이동을 통해서 이동 속도를 증가시킬 수 있는 숙련도를 얻을 수 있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무기 숙련도입니다. 이 무기 숙련도 레벨에 따라서 전투에서 더욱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는데요. 무기에 따라 약간의 차이가 있지만 무기 숙련도가 올라감에 따라 공격 속도 증가, 스킬 증폭 증가, 기본 공격 추가 피해 증가 등의 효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무기 숙련도를 올리는 방법은 상대 실험체를 공격할 때와 처치했을 때, 야생동물을 공격할 때, 그리고 무기 아이템을 제작할 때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 아이템이 어느 정도 갖춰진 경우 끊임없이 이동하면서 야생동물을 사냥하고 아이템을 제작하는 등의 행동을 통해 숙련도를 꾸준히 올려야 합니다. 이터널 리턴을 플레이할 때 체력과 스태미너 회복은 매우 중요합니다. 체력 재생과 스태미너 재생 같은 아이템 옵션도 있지만 모든 아이템이 이 옵션을 가지고 있지는 않죠. 전투뿐 아니라 야생동물 사냥 후에도 체력 회복이 필요하며 스킬 사용 및 상자 파밍, 아이템 제작 등 모든 행동에는 스태미너가 소모되기 때문에 늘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체력과 스태미너는 음식과 음료 아이템을 활용해 회복할 수 있는데요. 게임 시작 시 주어지는 빵과 물이 기본적인 회복 아이템이고, 여기에 빵과 고기를 조합해서 햄버거를 만들거나 물과 꿀을 합쳐 꿀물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음식과 음료도 등급이 있어 더 상위 음식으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으며 효과는 더욱 커집니다. 물과 라이터를 조합하여 뜨거운 물을, 뜨거운 물과 라면을 조합해서 뜨거운 라면을, 뜨거운 물과 초콜릿을 조합해 핫초코를 만들 수 있죠. 전투 시 이 체력 회복과 스태미너 회복은 간발의 차이로 승부를 결정짓게 하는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늘 신경 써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본인의 루트를 돌고 아이템 업그레이드를 위한 재료 파밍을 진행함과 동시에 체력과 스태미너 관리를 위한 음식과 음료 아이템을 제작해야 합니다. 각 지역마다 얻을 수 있는 재료 아이템이 각기 다르기 때문에 본인의 루트에 나오는 음식 재료 아이템을 꼭 확인해보세요. 예를 들어 공장에서 시작해서 묘지로 가는 루트다? 그렇다면 모카빵은 진리입니다. 하이퍼루프 시스템은 지역 간 이동을 빠르게 하고 싶을 때 사용하는 일종의 텔레포트 기능입니다. 아이템 파밍 동선이 지나치게 멀어 이를 빠르게 진행하고 싶을 때나 듀오나 스쿼드와 같은 팀 모드에서 위험에 처한 아군에게 빠르게 합류해야 할 때, 혹은 금지구역에서 빠르게 벗어나기 위해서 등 다양한 상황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하이퍼루프는 모든 지역에 존재하는 것은 아니고 성당, 공장, 고급 주택가, 호텔, 병원, 골목길, 번화가, 절에 존재하는데요.
이 하이퍼루프는 먼 지역을 빠르게 이동하게 해주는 대신 위험도 존재합니다. 내가 도착하는 지점에 하이퍼루프 도착 표시가 나오기 때문에 그 근처에 나보다 강력한 실험체가 대기하고 있다면 아찔하겠죠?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다른 게임들과 마찬가지로 이터널 리턴에서도 역시 시야는 무척 중요합니다. 시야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각 지역별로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는데 이 씨씨티비의 콘솔을 켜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일정 시간 동안 해당 지역의 씨씨티비를 통해 일부 지역이 밝혀지게 됩니다. 그 외에도 감시카메라, 그리고 감시카메라와 망원경을 조합해서 만들 수 있는 망원카메라 등을 통해서 설치된 지역의 시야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시야 확보만큼이나 중요한 게 미니맵 확인입니다. 미니맵 확인이 중요한 이유는 미니맵 상에서 실험체가 특정 행동을 하는 경우에 빨간색 느낌표가 뜨기 때문인데요. 해당 지역에 누군가가 있다는 신호입니다. 누군가 야생동물을 잡고 있을 수도 있고 실험체 간에 치열한 전투가 펼쳐지고 있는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느낌표를 확인하고 빠르게 상황 판단을 해보세요. 해당 지점으로 이동해서 전투를 벌일 것인지 아니면 조심스럽게 그 지역을 벗어날 것인지 선택을 잘 해야겠죠. 특히 상대방이 영웅급 무기를 완성한 경우에는 더욱 특별한 무기핑이 찍힙니다. 나는 아직 고급이나 희귀 무기를 들고 있는데 이 핑이 찍힌다면 도망가는 게 좋습니다. 시야 확보와 미니맵 확인만으로는 충분한 정보를 얻을 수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정보는 나와 적 실험체를 비교해 누가 더 강한지를 알아야겠죠? 그걸 알아야 내가 지금 싸움을 걸지 도망을 갈지 빠르게 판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탭키를 누르면 상대방의 현재 아이템과 킬 스코어, 무기 숙련도를 확인할 수 있어 이런 판단에 도움이 됩니다. 탭키로 상황을 수시로 확인하는 습관이 필요하겠죠? 이에 더해 상대방의 연속 킬수에 따라서 체력바에 점점 더 강력한 이펙트가 표시되니 그것도 늘 확인해보세요. 이제 여러분은 실험에 참가하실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나의 취향에 맞는 캐릭터, 매력적인 실험체들과 함께 좁혀져 오는 안전구역에서 펼쳐지는 박진감 넘치는 플레이, 나의 피지컬을 뽐낼 수 있는 화끈한 컨트롤 액션, 생존을 건 짜릿한 승부를 경험해보세요.